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미라클경제 이교수입니다. 자, 일단 오늘 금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양이 오늘 거의 12% 가까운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고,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급등을 해주는 이러한 추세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결론적으로 다들 알고 계시다시피 4695 배터리와 이제 공급 계약이 진행이 된 사우디, 그죠? 그래서 사우디와 배터리 모듈 공급 계약이 이제 진행이 되면서 금양 연 이틀 급등세가 나와줬다. 4695 배터리가 이제 공급 계약이 처음으로 나와주면서 결론적으로 굉장히 긍정적인 내용이 나와준 거죠. 그죠? 그리고 내년부터 6년간 1,300억 원 배터리 공급 유지 보수를 하겠다. 뭐 이러한 내용이 나와준 건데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있어요. 지금 이제 금양이 이제 나와주고 있는 공급 계약이 총 3건. 이 3건에 대해서 연속적으로 자, 이러한 공급 계약이 좀 나와줬는데 주가에 대해서 윗꼬리가 좀 달리고 지금 당장 큰 폭으로 상승을 해주고 이제 상한가가 나와주는 자, 그러한 상승폭은 나와주고 있지가 않죠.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은 맞는데 지금 금양 관련해서도 내용을 반드시 좀 중요하게 봐야 되고, 공급 계약이 나와준 거 그냥 공급 계약 나왔습니다. 이게 아니고 추가적으로 중요하게 봐야 되는 내용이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공급 계약이 3건이 나왔는데 전부 다 3건에 대해서 동일한 내용이 한 가지가 좀 나왔습니다. 자, 피라인 모터스입니다. 피라인 모터스가 정당한 사유 없이 보장된 물량 이상 구매하지 않을 경우 연도별 계약 금액의 10%에 해당되는 금액을 위약금으로 지급을 하게 된다 라는 내용이죠. 결론적으로 보장된 물량을 이제 구매하지 않으면 위약금을 내야 된다라는 이러한 특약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피라인 모터스뿐만이 아니고 이번에 나온 이 4695 배터리에 대한 내용까지도 동일한 특약이 들어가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동일한 특약. 그러니까 이게 왜 들어갔냐면 지금 내용을 한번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자, 얘네들이 지금 이제 공급 계약이 3건이 나왔잖아요. 3건. 그래서 내용을 한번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나노테크, 이 나노테크 쪽으로 인해서 이제 2.3조 원, 그죠? 공급 계약 총으로는 2.3조 원에 대한 공급 계약이 나왔고 발주 계약이 811억 정도가 나와줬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 피라인 모터스에 787억 원이 나왔어요. 그리고 사우디에 얼마가 나왔다? 1375억 원. 자, 이렇게 세 가지가 좀 나와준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차이점이 뭐냐면 발주예요. 발주. 발주. 지금 이 나노테크 같은 경우에는 811억 원에 대한 발주가 나와줬죠. 근데 이 피라인 모터스와 그리고 사우디 쪽에서는 아직까지 발주가 나와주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발주. 그죠? 당연히 얘네들에 대한 공급을 내년부터 진행을 하기 때문에 발주가 지금 당장 안 나온 것도 이상한 건 아니에요. 이상한 건 아니지만 결론적으로 지금 발주가 안 나와주고 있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결론적으로 뭐 발주가 안 나왔으니까 확정적인 매출, 그죠? 기대치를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서 특약까지 걸어놨잖아요. 특약까지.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발주가 나와주면서 앞으로 금양에 대한 매출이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는, 추가적으로 올라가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와줄 가능성은 충분하게 있다라고 봅니다. 있다라고 보는데 지금 당장은 금양 관련해서 봐야 되는 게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예요. 일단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최근에 나와주는 공급계약에 대한 세 건에 대한 공급계약이 있고요. 추가적으로 이 몽골 광산에 대해서도 주주 대표단을 꾸린다라는 내용이 나오는데 이게 1월 달에 진행이 되죠. 1월 달에 진행이 되기 때문에 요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해결을 해야 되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아무래도 몽골 광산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이슈가 나와줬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3번 같은 경우에는 뭐죠? 부산의 기장 팩토리예요. 기장 팩토리 2. 자, 이게 이제 이슈가 빨리 해결이 돼야 됩니다. 지금 이제 류광지 회장이 어느 정도 1,000만 주에 대한 무상증여까지 진행을 하고, 무상증여까지 좀 진행을 하고, 결론적으로 이제 부산 기장 공장에 대해서 대금을 이제 지급을 하는, 자, 이러한 부분이 나와주고 있어서 긍정적인 내용은 계속해서 나와줄 수 있을 거다라고 좀 보고 있는데, 부산 기장 팩토리 관련해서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린 게 뭐죠? 조기 가동. 자, 조기 가동이에요. 조기 가동. 기장 팩트가 아니고 팩토리. 조기 가동이라고 이제 검색을 하면 한 가지에 대한 뉴스가 좀 나옵니다. 자, 요 내용이 좀 나오죠. 요 내용을 보게 된다라고 하면 어떤 거를 볼 수 있냐면 조기 가동에 대한 내용이 나와줘요. 조기 가동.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사진이 없네요. 부산 기장 팩토리에 대한 사진이 좀 없는데 여기서 이미지 사진을 좀 간단하게 볼게요. 요 부분이 좀 중요하거든요. 기장 팩토리 부산 기장 팩토리. 자, 이렇게 검색을 하면 나오지 않을까요? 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기장 팩토리 왜 안 나오죠? 조기 가동이라고만 검색을 할게요. 요게 나오네요. 여기 이게 나오는데, 자, 내용을 한번 볼게요. 여기서 딱 보게 되면은, 자, 지금 당장 동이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의 동이 좀 진행이 되고 있죠. 네 개의 동인데 여기서 이게 1, 2, 이제 3, 4공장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게 크게 보이는 게 3, 4공장이거든요. 근데 이 1, 2공장 같은 경우를 지금 당장 조기 가동한다라는 거예요. 조기 가동. 제가 조기 가동을 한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고, 추가적으로 금양 관련해서 최근에 뉴스가 나와주는데 얘네들 대부업한테까지 좀 손을 빌렸죠. 대부업한테까지 손을 빌리는, 자, 그러한 뉴스가 좀 나와줬는데, 자, 내용을 좀 보면 여러분들이 항상 어떠한 부분이냐, 대부업에 대해서 좀 돈을 빌린다. 자, 이러한 내용이 나오면 결론적으로 대부업에 대해서는 그렇게 뭐 좋게 생각을 하지 않잖아요. 좋게 생각을 하지 않고 결론적으로 돈이 없으니까 돈을 계속 빌리고 이러한 대부업한테도 돈을 빌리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악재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지금 당장 내용을 좀 보게 된다라고 하면 어떠한 부분이냐면 여러분들은 이 뉴스, 이 대표 뉴스 이것만 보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만 보면 안 된다라는 거고, 결론적으로 밑에 좀 보게 되면은 얘네들이 조기 가동을 한다라는 내용이 나왔잖아요. 그죠? 조기 가동을 한다라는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러한 자금을 확보를 해서 얘네들이 조기 가동을 하는 이러한 공장 쪽에다가 설비를 투입한다. 그죠? 이러한 내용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1공장과 2공장 같은 경우에 추가적으로 뭐요? 빠르게 조기적으로 가동을 시킬 수 있는, 자, 이러한 부분을 만들어내려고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확인을 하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 부분에 대해서 좀 확인을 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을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당장 금양 관련해서 제가 최근에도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뭐냐면, 저는 결론적으로 금양을 좋아합니다. 저는 결론적으로 금양을 좋아하고 저는 금양을 믿고 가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지금 금양을 이제 맡아서 이제 사업을 진행하고 계시는 분이 이제 류광지 회장이죠. 이제 류광지 회장님인데, 이 분이 지금 1천만 주에 대해서 무상 지급을 했잖아요. 무상 증여를 한 게 이제 10월 31일이에요. 31일. 그죠? 그리고 나서 블록딜을 진행한 게 12월 2일, 요때 100만 주가 진행이 됐고, 그죠? 25,431원에, 그리고 12월 5일 날 110만 주, 그죠? 110만 주에 대한 물량에 대한 블록들이 나와줬고, 추가적으로 12월 9일 날 뭐가 나왔다? 790만 주에 대한 블록들이 나와줬어요. 이 두 가지, 110만 주와 790만 주에 대한 물량은 22,000원에 나왔어요. 22,000원 정도에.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지금 무상증여를 지급한 날이 10월 31일이거든요. 10월 31일에 대한 주가가 4만 원이었어요. 4만 원. 그죠? 근데 얘가 지금 류광지 회장이 4만 원에 매도를 진행을 하는 게 아니고 2만 원대에 매도를 진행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류광지 회장이 손해를 보면서까지 이 부분에 대해서 블록딜을 진행을 하고 뭐 하고 있죠? 공장 대금을 납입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이건 저는 자신 있다라고 저는 봤거든요. 자신 있다. 얘네들 같은 경우는 지금 공급 계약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죠. 응? 그 말은 뭐예요? 이제 부산 기장 팩토리에 대해서 이제 완공이 진행이 되고 정상적으로 가동을 시키게 된다라고 하면 앞으로, 자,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납입에 대한 내용을 좀 말씀드렸는데, 아, 납입이 아니고 뭐죠? 뭐였더라? 발주. 이 발주에 대한 내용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이 발주가 나오기 시작을 할 거고요. 그죠? 발주가 나오기 시작을 할 거고, 발주가 나와주게 된다고 하면 이제 명확한 연간 매출이 찍혀 나올 거고, 이 부분으로 인해서 멀티플이 나와주게 될 거고, 이 멀티플에 대해서 주가를 끌어올려줄 수 있는 이러한 흐름이 나와줄 거고, 그죠? 이러한 부분이 지속적으로 나와줄 거예요. 지금 이제 1차적으로 진행을 해야 되는 게 뭐죠? 1차적으로 진행을 해야 되는 게 이제 부산 기장 공장에 대한 완공입니다. 근데 이 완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슬금슬금 되겠죠. 아무래도 무상 증여를 진행을 하면서 1,000만 주에 대해서 전부 다 해결을 하고, 응? 해결을 하고 결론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을 한다? 여러분들 어떻게 진행을 합니까? 완공을 하고 이 부분에 대해 자금을 전부 다 확보를 했기 때문에 완공에 대해서는 이제 문제가 없을 거예요. 그죠? 문제가 없을 거고, 추가적으로 이제 몽골 강산에 대해서 1월 달에 진행을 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주주 대표단을 꾸려서 진행을 한다. 이것도 솔직히 자신이 있으니까 주주 대표단을 꾸리겠죠. 그죠? 그래서 이것도 저는 문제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추가적으로 보면 이제 3월 달에 주주배정 유상증자, 그죠? 밀렸었던 거, 이 부분에 대한 청약까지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딱 이거예요. 부산 기장 공장에 대해서 완공, 자금을 어느 정도 완벽하게 해소를 하면서, 그죠? 해소를 하면서 기장 공장을 완공을 하고, 그래서 여기서 1차적인 신뢰를 얻겠죠. 신뢰를 얻고 지금 추가적인 신뢰가 들어오겠죠. 아무래도 세 건의 공급 계약이 연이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신뢰를 어느 정도 회복을 할 거고, 추가적으로 몽골 광산에 대해서 주주대표단에 대한 1월 달에 가게 된다고 하면 진짜 늦어도 2월, 3월 달 안에는 결과치가 좀 나와줄 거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신뢰가 좀 회복을 하게 된다고 하면 3월 달에 들어오는 주주배정 유상증자에 대한 청약은 어떻게 될까요? 청약은 신뢰를 회복한 기업이기 때문에 청약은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자, 이러한 시나리오가 나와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대응을 하고 확실하게 체크를 해서 가지고 가야 됩니다. 금양 같은 경우에는 지난 바닥이고 이제 주가가 올라와 주고 있는 자, 이러한 모습이고, 자, 어제 같은 경우에도 15%, 오늘도 10% 정도에 대한 이러한 상승폭이 좀 나와줬는데, 결론적으로 금양 같은 경우에는 저는 한순간에 주가를 쏘아 올려줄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확실하게 대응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금양 관련해서 확실하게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부 다 텔레그램 방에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은요, 저희 미라클경제 채널에 제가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좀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링크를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 입장할 수 있게끔 이러한 팝업창이 나와요. 현재 175명 입장에 계시고, 조인 채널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 입장할 수 있게끔 텔레그램 방 연결이 되니까 이렇게 입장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텔레그램 방은 전부 다 100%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텔레그램 방 입장을 한 번씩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일같이 수익이 날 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아톤이라는 종목으로 13% 정도에 대한 수익을 완료를 했습니다. 자, 매일같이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는 시초가 단타 종목은 전부 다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고, 옆에 있는 번호 010-3113-5248번으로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문자 발송을 제공을 해드리면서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러한 문자 사이트를 통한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아톤 타점을 잡아드린 거 매수 타점 제공을 해드렸고, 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면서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옆에 있는 번호와 동일한 번호로 항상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옆에 있는 번호 5248번으로 끝나는 요 번호만 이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시면서 매일 아침 수익이 날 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 들어서 시장이 조금 회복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직까지 시장에서 돌고 있는 거래대금이 다시 회복이 된 상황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수급의 쏠림 현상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 자, 그러한 모습이고, 자, 오늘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정치 테마 플러스 양자 쪽, 이 양자 쪽에 대한 수급이 강하게 들어와주고 있는 것을 포착을 하면서 아톤이라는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13% 정도에 대한 수익 실현을 완료를 해드렸고요. 아무래도 자, 수급에 대한 쏠림이 지속적으로 발생이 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어떠한 테마가 강세고 어떠한 종목이 강세인지를 빠르게 파악을 하게 된다고 하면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적게는 5에서 10%, 많게는 10에서 20%까지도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러한 단타 종목을 받아볼 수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번 주 같은 경우에도 전부 다 승률 100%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렸고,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한 번씩 손절을 하는 경우가 있긴 합니다. 손절 3.34% 그리고 5% 그리고 4% 이런 식으로 손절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결론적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있는 자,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매일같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너무 욕심 부리지 않고 안전한 구간에 대해서 좀 매도를 치고 나오는 자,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매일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전부 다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옆에 있는 번호 010-3113-5248번으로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